아파트 마감 점검 no 볼펜 no 종이 no 카톡 손끝으로 pick check pick check 넘버원 펀치리스트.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코리아빌드 디엑스콘 저희들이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저희들이 펀치리스트, 국내 최초 공동주택 마감 점검 앱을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No 볼펜, no 종이, no 카톡, no 엑셀, no 메일. Real-time으로 실시간 checking을 하고 협력업체와 주고받으면서 점검을 동시에 해 나가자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유아이를 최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전문 우리 안정우 선생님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자, 이쪽 가까이 이게 협력업체인가? 예. 시공 기사가 현장에 어떤 하자를 checking을 하고 그러면 협력업체한테 날아가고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실제 real-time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해보시죠.
네, 보이시는 화면은 시공사의 펀치리스트 화면이고요. 조사 현황과 지금 발송 수신 그리고 펀치리스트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사 현황 같은 경우에는 공종마다 본인이 설정을 해서 최대 여섯 개까지 선택을 해서 공-, 그래프 현황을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발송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협력업체한테 발송된 내, 내용이나 그리고 수신받은 내용을 간략하게 최대 세 개까지 볼 수 있고, 클릭해서 지금까지 온 알림들을 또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고 기간을 조회해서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문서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은 해당 문서로 바로 이동을 하시게 되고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공사가 어떻게 이용을 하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펀치를 클릭을 해서 메뉴에 들어가 주시고요. 메뉴에 들어가게 되시면은 좌측에 메뉴에 보이시면 동, 동 그리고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메인 화면은 저희들은 지금 골구도 형태로 세팅이 되어 있고, 자동으로 호-, 층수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골구도 형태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회색깔로 보여지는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 호수에 사진이 찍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작성하시고자 하는 호수를 클릭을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좌측에 보이시는 공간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고요. 그럼 내가 선택한 부분은 백일 동에 천육백일 호의 주방에 있는 사진을 찍고 싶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는 픽 부분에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직접 바로 현장에서 사진을 촬영을 하실 수 있고, 이미 촬영한 사진을 앨범에서 선택을 해서 업로드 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걸 이거 찍으래. 이걸 하자라 보고. 아니, 요걸
사진 촬영을 통하여서 제가 하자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는 계속
하자 사진, 하, 하자 사진을 실시간으로 직접 바로 찍으시고
요걸 하자라 보고.
좌측에 실명 확인을 한 번 더 해주신 다음에 공종, 공종을 선택을 해주시고 또 세부 공종까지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해당 해-, 협력업체가 어디인지 클릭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체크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뭐 시공 중이던가 혹은 시공 완료인 상황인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체크 내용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되는 내용이 있으면은 작성을 해서 발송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또 펀치리스트 내에서는 draw board 기능, 마크업 기능을 저, 마크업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원하시는 툴로 마크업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측에 보-, 하단에 보이시는 도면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 해당 공종에, 해당 공종의 위치에 필요한 도면을 첨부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도면 또한도 확대를 해서 보실 수 있고요. 또 해당하는 부위를 마크업 작업을 통해서 지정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클립 모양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첨부되었습니다 알림이 뜨시면서 도면이 첨부되었고, 도면이랑 동일하게 사진에서도 마크업 작업이 필요하시다면은 이렇게 작업을 통하여서 마크업을 첨부하실 수 있습니다. 이대로 우측에 보이시는 발송 버튼 누르시게 되시면은 해당 업체로 사진이 넘어간 거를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수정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 반려 버튼 클릭하시거나 또 삭제를 원하신다면은 삭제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해당 작성된 사진을 삭제 또는 반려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그러면 점프해.
보시면은
동안.
보시면은 아까 시공사에서 협력업체로 보낸 내용이 이 수신 내용으로, 수신 쪽에 내용이 표시가 되시면서 문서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시공사에서 작성한 문서가 바로 해당 위치로 이동이 되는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협력업체가 조치를 완료를 했다고 하면은 체크 부분에 사진을 클릭을 해주셔서 시공사와 동일하게 바로 사진을 촬영을 하시, 현장에서 촬영을 해보실 수도 있고, 혹은 미리 찍어 놓은 사진을 앨범에서 첨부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사진 촬영을 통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부위를 다시 재시공했다 라고 다시 시-, 사진을 찍어 주시고요. 이 부분은 시공사와 동일하게 이제 마크업 하실 수 있고요. 하지만 내용은 고정이고, 뭐 체크 내, 시공사한테 체크 내용 작성을 원하신다면 내용 작성을 통하여서 또 시공사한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우측에 도면 첨부를 통하여서 협력업체도 도면을 첨부를 해보실 수 있고요.
동일하게 마크업 작업까지 해주시면은 마크업 작업까지 해주시고 발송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펀치리스트의 한 프로세스가 끝나게 되시고요. 되시고요. 다시 시공사 측으로 넘어와서 협력업체에서 발송한 문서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는 협력업체에서 시공사가 보냈기 때문에 수신 부분에 보내, 그 해당 내용이 뜨, 뜨게 되고요. 이제 협력업체가 시공사한테 그 펀치리스트를 보내서 이 수신 부분에 협력업체가 보낸 문서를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문서 클릭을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은 협력업체가 보낸 문서들을 바로 확인을 해보실 수 있고, 협력사에서 보낸 이 조치사항을 보시고 합격을 누르시면은 해당 하자는 보수가 합격 처리가 됐다는 거를 할 수 있고, 또 불합격을 누르시게 되시면은 다시 한 번 더 사진을 찍어서 조치 사진을 받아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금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 리스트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기간 내에 그 공간에, 공간에 나와 있는 하자 내용들을 다 보실 수 있고요. 썸네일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점검 대장으로 사진이랑 도면이 대장 양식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간 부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점검 대장, 점검 리스트로 양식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백일 동의 천육백일 호의 점검 리스트를 이제 해당 호수의 하자들을 리스트별로 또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도면픽 같은 경우에는 펀치, 리, 펀치 부분에서는 해당 위치를 찍고서 사진을 먼저 등록을 했다고 하면은 도면 픽에서는 도면을 먼저 선택한 후에 공간을 선택하여 사진을 첨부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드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엑셀로 수기식으로 색칠을 해서 표현을 하는 거를 저희들이 자동적으로 공종 선택을 통하여서 총 네 개, 최대 네 개 공종을 선택을 해서 해당 호수에, 해당 동에 어떻게 지금 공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처리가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photo grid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을 일자별로 분류해서 동, 호수, 그리고 공간, 그리고 어떤 공종인지 해서 사진들을 다 쭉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은
그 리포트, 어, 리포트 나오고 있는 거, 썸네일, 어, 호별, 어.
어, 네, 다 보여주셨습니다. 네. 이제 데이터를 들어가시면은 이제 아까 펀치에서 썸네일에서는 해당 동에 해당 호수에 해당하는 자-, 정보를 통계를 내서 보여줬다고 하면은 데이터에서, 데이터는 이제 그 현장에서 보여주는 전체 집계표 내용이고요. 해당 동과 호, 실, 공종, 업체가 다 저-, 일괄적으로 내용이 나오시게 되시고, 그리고 합격이 되었는지, 그리고 미검사, 불합격, 그리고 합격률까지 통계로 쭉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또 기간 조회를 통하여서 원하신 기간을 설정해서 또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난 거야.
감사합니다.
도입이 시급합니다.